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의 총기 난사 사건으로 숨진 한인 교포 가족을 돕자는 추모 사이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후원 사이트 고펀드미에 개설된 모금 페이지에선 가족의 사연도 전했습니다. 큰아들의 6번째 생일에 선물 받은 옷의 사이즈를 바꾸러 쇼핑몰에 왔다 참변을 당했다는 겁니다. 부부와 3살 난 막내 아들이 숨졌고 중환자실에서 퇴원한 큰아들만 이 끔찍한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가 됐다고 했습니다. 각각 변호사와 치과 의사인 이들 부부는 어릴 때 미국으로 이주했으며 교회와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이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6일 일어난 이번 총격 사건으로 이들 가족을 포함해 인도계 여성 등 8명이 숨졌습니다. 범인인 33살 남성 마우리시오 가르시아는 현장에서 사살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가르시아의 옷에는 RWDS, 극우 암살단이라는 휘장이 달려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범인은 평소에도 인터넷에 백인 우월주의적인 글을 올린 걸로 확인돼 이번 사건이 인종범죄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최근 총기 규제를 완화한 텍사스주에선 21명의 목숨을 앗아간 유밸디 초등학교 참사 등 총기 난사 사건이 유독 잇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텍사스 주지사는 여전히 총기가 아닌 개인 정신건강의 문제라는 입장입니다.
And that is there has been a dramatic increase in the amount of anger and violence that's taking place in America. We are working to address that anger and violence by going to its root cause, which is addressing the mental health problems behind it.
워싱턴에서 JTBC 김필규입니다.